민수기 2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망으로 치라. 둔방해 돋는 쪽의 진칠자는 그 진영별로 유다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라. 유다 자손의 지휘관은 아미나답의 아들 다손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74,600명이며, 그 곁에 진실자는 이사갈 집하라. 이사갈 자손의 지휘관은 수알의 아들, 느다네리오. 느다네 그의 군대로 개세된 자가 54,400명이라. 그리고 수블론 집하라. 수블론 자손의 지휘관은 헤론의 아들, 엘리아비오. 엘리아 그의 군대로 개세된 자가 57,400명이니, 유다 진영에 속한 개, 군대로 개수된 군인의 총계는 186400명이라. 그들은 제일대로 행진할지라. 남쪽에는 루벤 군대 진영의군계가 있을 것이라. 루벤 자손의 지휘관은 스데울의 아들 엘리수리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6500명이며 그 곁에 진칠 자는 시몬 지파라. 시몬 자손의 지휘관은 수리나, 수리사 때의 아들 술루미, 술루미엘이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59,300명이며, 또 갓집하라. 갓자손의 지휘관은 루엘의 아들 엘리아사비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5,650명이니, 루우벤 진영에 속하여 개수된 군인의 총계는 1 5 1,450명이라. 그들은 제2대로 행진할지라. 그 다음에 회막이 레위인의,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어 행진하되 그들의 진친 순서대로 각 사람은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들의 길을 따라 앞으로 행진할지니라. 서쪽에는 에브라임의 군대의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에브라임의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옷의 아들 엘리사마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4만, 5천, 4만 500명이며 그 곁에는 문하세 지파가 있을 것이라. 문하세 지파의 지휘관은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리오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3만 2200명이며 또 베냐민 지파라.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은 기도우니의 아들. 아비단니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3만 5,400명이니 에브라임의 진영에 속하여 개수된 군인의 총계는 10만 8,100명이라. 그들은 제3대로 생진할 지니라. 북쪽에는단 군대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단 자순의 지휘관은 안미사 때의 아들 아히에세리요 아, 아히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62,700명이며 그 곁에 진실자는 아셀 지파라 아셀 자손의 지휘관은 오그란 아들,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 1,500명이며 또 납달리 지파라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은 에난의 아들 아히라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5만 3,400명이니 단의 진영에 속하여 계수함을 받은 군인의 총계는 15만 7,600명이라. 그들은 길을 따라 후대로 행진할 지니라 하시니라. 이상은 이스라엘의 자손, 이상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니, 모든 진영의 군인, 곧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며, 레위인의 아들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괴수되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각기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르며 자시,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치기도 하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신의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다비오, 다음은 아비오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니. 이는 아론의 아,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다과 아비오는 신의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들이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엘르아살과 이다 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 회막에서 심무하되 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손막에, 심무할지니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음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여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내것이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신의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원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1개월 이상 남자를 다계수하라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니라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루손과 고앗과 으라리오 게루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림리와 시무이오 보아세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일하하니, 암울한과 이스알과 이슈, 헤브론과 우시에리오. 우라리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말리와 무시이니, 이는 그의 종족대로 된 레위인의 조상의 가문들이니라. 게로손에게서는 림리 종족과 시무원 종족이 났으니, 이들이 곧게로손의 조상의 가문들이라. 개수된 자, 곧 1개월 된 이상의 남, 1개월 된 남자의 수요 합계는 7,500명이며, 괴르손 종족들은 손막 뒤곧 서쪽에 진을 칠 것이요. 라엘의 아들 엘리아삽은 괴르손 사람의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괴르손 자손이 회막에서 맡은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덮개와 회막, 회중문과 뜰의 휘장과 밑 성막과 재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모든 것에 쓰는 줄들이니라. 고아댁에서는 아무람 종족과 이스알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으쉘 종족이 났으니 이는 곧 고아 종족들이라. 개수된 자로서 출생 후 1개월 된 남자는 모두 8600명인데 성소를 맡을 것이며 고아 장손 ]의 종족들은 성막 남쪽에 지을 칠 것이요. 우스엘의 아들 엘리사바는 고아 사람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그들이 맡을 것은 증거계와 상과 등잔대와 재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하는데 쓰는 기구들과 휘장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제사장의 아들의 아들 이 세상의 아론의 아들 엘리야살은 레위인의 지휘관들의 어른이 되고 또 송소를 맡을 자를 통할 것이니라. 무라리에게서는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무라리 종족들이라. 그 개수된 자곧 1개월 된 남자는 모두 6,200명이며 아비아일의 아들 수리엘은 무라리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것이오 이 종족은 성막 북쪽에 진을 칠 것이며, 우라리 자준이 맡을 것은 성막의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들이며, 뜰 사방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말뚝과 그 줄들이니라, 성막 앞 동쪽 곧 회막 앞회 돋는 쪽에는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의 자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수의 직무를 수행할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일지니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레위인의 각 종족대로 계수한즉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2, 2만 2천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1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22,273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273명이 많은, 더 많은 즉 속전으로 한 사람에게 다섯 세개씩 받되 성수의 세 개로 받으라 한세개은 한 이십 개나 이 이스켓 아니라 그더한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속한 이외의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상수의 세겔로 1365세겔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느니라. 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 중에서 고아 자손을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집게할지니곧 30세 곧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고아 자손이 회막 안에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진영이 전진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칸 칸 맞는 휘장을 걷어 증거개를 덮고 그 위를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진설병의 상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대접들과 숟가락들과 주발들과 붓는 잔들을 그 위에 두고 또 항상 진설하는 떡, 떡을 그 위에 두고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펴고 그것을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청색 보자기를 취하여 그 등잔대와 등잔들과 불집게들과 불동그릇과 그 쓰는 바 모든 기름그릇을 덮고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를 해달의 가죽 덮개 안에 넣어 매는 틀을 위에 두고 금제단 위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고 그 채를 깨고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에 쓰는 모든 기구를 취하여 청색 보자기에 싸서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어 매는 틀을 위에 두고 재단의 재를 버리고 그 재단 위에 자색 보자기를 펴고 봉사하는 데에 쓰는 모든 기구 곧 불을 옮기는 그릇들과 고기 갈고리들과 부삽들과 대야들과 재단의 모든 기구를 두고 해달의 가죽 덮개를 그 위에 덮고 그 채를 낄 것이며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수와 성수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아 자수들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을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이, 죽으리라. 회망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아 자손이 맬 것이며 제사장 아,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맡을 것은 등유와 태우는 향과 항상 드리는 소재물과 관유이며 또창 장막 전체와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수와 그 모든 기군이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고아 족속의 지파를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지성문에 접근할 때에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같이 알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그가 할, 할 일과 그가 맬 것을 지휘하게 할지니라 그들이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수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게르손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게루손 종족의 할 일과 매일 것은 이러하니곧 그들이 성막의 휘장과 회막과 그 덮개와 그 위에 해달의 가죽 덮개와 회막 휘장문을 매며 뜰의 휘장과 성막과 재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줄들과 그것을 사용하는 모든 기구를 매며 이 모든 것을 이렇게 맡아 처리할 것이니라 게루손 자손은 그들의 모든 일곧매 것과 처리할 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명령대로 할 것이니, 너희는 그들이 맬 짐을 그들에게 맡길 것이니라. 게루순 자손의 종족들이 회막에서 할 일은 이러하며, 그들의 직무는 제수장 아들의 아들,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감독할 지니라. 너는 무라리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그들이 직무를 따라, 회막에서 할 모든 일, 곧그멜 것은 이러하니, 곧 장막의 넓팡들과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 둘레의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 말, 말뚝들과, 그 줄들과, 그 모든 기구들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라. 너희는 그들이 맡아 멜, 모든 기구의 품목을 지정하라. 이는 제사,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수하에 있을 브라리 자손의 종족들이 그 모든 직무대로 회막에서 행할 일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고아 자손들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하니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를보든 자, 곧그 종족대로 계수된 자가 2,750명이니 이는 모세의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고아닌네 모든 종족 중 개수된 자이니라. 게르손 자손 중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개수된 자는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 봉사에 참여하여 일만, 일할 만한 모든 자라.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개수된 자는 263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게르손 자손의 모든 종족 중 개수된 자니라. 무라리 자손의 종족 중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개수된 자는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라. 그 종족을 따라 개수된 자는 3,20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무라리 자손 자손들의 종족 중 개수된 자라. 잔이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 지휘, 지휘관들이 레위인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다 개수하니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 봉사와 매는 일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 그, 곧그 개수된 자는 8,580명이라. 그들이 할, 그들이 할 일과 짐을 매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개수되었으되, 여호와께서 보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계수되었더라 아멘